삼돌이 거기는 무서워서 못 들어가지. 들어갔다가 니 빠져 죽을 거야. 들어가면 큰일 나. 응. 들어갔다가 못 들어, 못 들어가려고 뭐 어떡하려고. 응. 와, 개구리들이 막 뛰던다. 너, 너가 때문에 놀라서 개구리들이 막 뛰어든다. 삼돌이 깊지 않나? 빠져 죽으면 어떡하려고. 예, 그래도, 응? 알고 깊게 들어가진 않네. 우리 똑똑한 삼돌이. 더 들어가면 빠질 수도 있다. 응. 안 그러면 벌써 풍덩 들어갔는데, 임마.